한국인의 유전자 서열이 처음 해독됐습니다. 유전자에 담긴 정보로 맞춤 치료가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신재원 의학 전문 기자가 설명하겠습니다.
사람의 생김새나 피부 색깔, 성격 등은 모두 유전자에 의해 결정됩니다. 30억 개가 넘는 유전자의 염기 서열을 해독해 유전자의 특징을 밝히는 것이 바로 인간 게놈 프로젝트. 2003년 미국에서 인간 게놈 프로젝트가 최초로 성공한 이래 지금까지 미국인 2명과 중국인 1명의 유전자 염기 서열이 공개됐습니다. 이번에는 가천의대 연구팀과 생명공학연구원이 한국인의 유전자 염기 서열을 세계 네 번째로 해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해독 결과 한국인의 유전자는 미국인과는 0.05%, 중국인과는 0.04%에서 다른 부분이 발견됐습니다.
중국인하고 그렇게 닮은 여러 가지 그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157만 개, 최소한 180만 개 정도의 이 변이들이 한국인 독특한, 요번 유전체에 독특한 게 나왔습니다.
유전자 염기 서열 해독이 주목을 받는 이유는 유전자의 암이나 당뇨, 치매 같은 질병에 대한 정보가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특정 질병에 취약한 유전자를 가진 사람의 경우 미리 예방적 조치를 취함으로써 그 병에 걸리지 않게 하거나 또는 병에 걸리더라도 가장 적합한 치료법을 찾아주는 것이 바로 유전자 맞춤 치료입니다.
한국 사람에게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는가 하는 연구가만 될 수 있다면은 지금 당장이라도 우리에게 적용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과학자들은 개인의 유전자를 해독하는 데 드는 비용이 향후 수년 내로 100만 원 이하로 내려가면 본격적으로 개인 유전자 맞춤 치료 시대가 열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재원입니다.